자, 개인 토탈 디펜스 두 번째 판 해볼게요. 여기는 싱글 토탈 디펜스 5로 되어있네. 바깥쪽은 6로 되어있고. 자, 이제 후반에 어떻게 나오는지 알게 됐습니다. 255업이 넘어야 돼요, 공업이. 저는 저글링이 가운데 박혔기 때문에 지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비벼 비벼 씨. 우선 커세어 가자. 우선 커세어가 갑이지. 근데 커세어가 1업당 데미지가 8증가인데 255업을 넘으려고 하면은 이거 10업, 20업, 30업, 40업은 줘야 되네. 40업 못 줄 것 같은데 절대. 돈이 없어가지고. 아니면은 좀 색다르게 가볼까요? 우선 얘를 6업 준 다음에 다 미네랄 가갖고 발키리를 뽑아볼까? 발키리가 두 마리 한정인 거 보니까 최대 두 마리라고 써있죠. 발키리 존나 좋아 보이네. 75원에 존나 비싸네. 근데 과연 그 전까지 버틸 수 있을까? 그게 문제죠. 약간. 그러면은 커세어를 두 마리 뽑고 전부 다 골드 가갖고 발키리 한번 가봅시다. 현재 데미지가 58. 파란색깔 역시나 커세어. 여기는 스페셜 고스트. 이거 약간 망했죠. 스페셜 고스트. 여기도 special. Corsair 한 마리. Corsair. 여기도 Corsair. 여기도 스페셜로 뽑았나 보네요. 운이 좋네.
발키리가 1업당 데미지 증가율이 한 20만 돼도 먼저 터트릴 수 있습니다. 1업당 데미지가 만약에 막 8증가다 이러면은 좆된 거고. 한번 가볼게요. 발키리. 두 마리만 있어도 라인을 충분히 막기 때문에 저 두 마리로 최대한 버텨본 다음에, 제가 볼 때는 딱 두 가지예요. 그냥 커세어의 스카웃 테크를 가든가, 커세어의 스카웃 테크 아니면은 돈을 모아서 이제 발키리 뭐 배틀 이런 테크. 아직까지는 1등이랑 킬수 차이가 별로 안 납니다. 아무도 빵이고 충분히 잡을 것 같아요. 좀 느려서 그렇지. 파란색은 커세어 3마리, 데미지가 58. 자, 얘는 공업을 6업 주고, 얘는 7업, 얘는 5업, 얘 9업, 얘는 5업. 5업인데 커세어가 4마리네요. 역시나 보면은 이렇게 고스트가 나온 애들이 이게 못 잡아요. 고스트는 진동형이기 때문에 옵저버까지는 잘 잡겠네요. 셔틀에서 좀 헤매고. 저도 이제 꼴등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꼴등 됐어. 뒤지는 거 아니야? 씨. 아, 잘 잡네. 그래도 옵저버 다 터지네요. 나도. 버틸만 하네. 별로 안 남았어. 75원입니다. 발키리 다크템플러 75원.
아, 뽑았는데 진짜 걔 구리면은 바로 좆되는 거지. 야, 별로 안 남았어. 저글링 3마리. 저글링 2마리만 더. 1등이랑 꼴등, 제가 꼴등인데 저는 680, 1등은 720. 별 차이 없어요. 이거는 충분히 라인을 막고 있다는 얘기예요. 나왔다. 자, 한번 뽑아보자. 발키리. 우선은 좋아요. 로켓당 30. 1업당 증가율 제발. 오, 20. 아, 이러면은 깼지 이거. 존나 세네. 1업당 데미지 20 증가면은 발키리 최강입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나는 왜 저기 벌써 이렇게 넘어갔지?
업그레이드 부족합니다.
야, 빨리빨리 공업 뒤지겠다 야.
업그레이드
현재 90 로켓당 개셉니다.
업그레이드가 부족합니다.
아, 자꾸 왜 넘어갔대. 킬수 별 차이도 안 나는데. 데미지가 130. 개센데? 왜 이렇게 못 잡지? 뒤질 것 같은데요, 왠지. 자꾸 저 뿅뿅 소리가 나갖고 소리를 껐습니다. 현재 데미지가 150 로켓당. 이것만 버티면은 깰 것 같은데. 아, 근데 발키리가 한 마리밖에 없어 지금.
업그레이드가 부족합니다.
이제 로켓당 170. 올라갔네. 1등이랑 별 차이 없어요. 발키리 데미지 졸라 세네.
데미지가 190. 얘도 데미지가 팍 올라가네. 5800. 나이스. 데미지가 210. 자, 여유가 살짝 있어졌습니다. 여기는 좋게 갔네요. 파란 색깔. Corsair 스카우트 좋아. 여기는 좀 약간 특이하고, 여기도 Corsair 4마리에 좀 잡다하고. 아, 이거는 제가 첫 판에 간 테크인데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Devourer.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서 데미지가 230. 아, 근데 발키리가 좀만 더 쌌었으면은 진짜 최강의 캐릭인데 75원 모으기가 힘들어갖고
준비 완료.
우선은 한 15억까지 찍겠습니다. 15억까지. 이게 발당이니까 이 발키리가 두 발씩 발사하잖아요. 존나 괜찮아 보이는데. 역시 한 마리밖에 없어서 그런지 존나 못 잡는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현재 데미지 250. 터질 때는 팍팍 터지네. 터질 때 한 방에 막 거의 100마리씩 터져버리네 그냥. 또 나오고 12업 찍고 데미지가 270. 자, 파란 색깔은 10업 찍고 스카웃이 3마리, Corsair가 4마리. 이쪽은 스카웃 배틀 이런 테크. 보라 색깔 역시나 스카웃이랑 Corsair. 여기는 Corsair Devourer. 갈색깔은 아칸, 그 다음에 Corsair 배틀 이렇게 가 있습니다. Special Ghost 한 마리.
여전히 킬수는 꼴등을 유지하고 있네요. 저는 뭐 한 방에 애들이 다 터져요. 그냥. 데미지가 발키리가 존나 세기 때문에 미래를 봐야 돼. 커서가 후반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완료.
데미지가 290, 두시기가 데미지가 7550. 그래서 255kill 다 했네요. 자, 14억 데미지가 310, 킬수는 2등으로 올라갔습니다. 판매하기 같은 거 없나? 그런 건 없네요. 커세어 팔고 싶다. 커세어는 딱히 도움이 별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우선은 15업 주면은 데미지가 330 나오겠네. 이제 18라운드고 파란 색깔이 은근 잘 잡는데요, 이거 스카웃. 왜 10업밖에 안 주지? 얘네들 이렇게 정리를 안 하냐, 저들이. 그래서 15업 줘갖고 데미지가 330까지 올렸습니다. 이제 발키리를 하나 더 뽑아야 돼요. 한 마리 가지고는 약간 힘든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 한 마리 뽑을 때까지 버텨줄 수 있나, 그게 문제죠. 버틸 것 같기도 하고. 75원을 모아야 되는데 너무 깡 멀었죠, 이거. 이것도 괜찮아 보여. 스카웃이랑 커세어 좋아.
이 고스트한테 한 5원만 줘도 쓸만할 텐데 1업당 데미지 220 정도. 별로고. 15억 찍었는데 이거는 후반 가면은 아머 255짜리가 나오기 때문에 힘들어요. 20원 있고. 아, 못 잡는다 살짝. 데미지 졸라 센데 이 정도. 뭔가 발키리는 한 방에 잡는다고 해야 되나? 살짝 불안한데 이런 거. 저 발키리가 발사할 때마다 죽습니다, 애들이. 발키리 테크는 좀 가난하다 되게. 우선은 32원 거의 절반 모았고 20단계예요. 1등이랑 킬수 차이는 20kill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갈색깔은 죽었고, 죽은 건지 나간 건지. 40원 있고. 근데 은근 발키리 잘 잡아요. 한번 발사할 때마다 유닛이 꽤 죽습니다. 조금씩. 데미지가 졸라 세기 때문에. 48원. 1등이랑 별 차이 없고, 발키리가 발사할 때마다 5마리씩 주는 것 같은데요. 5마리 정도. 58원. 아, 아비터 피 졸라 많네요.
살짝 불안하다 이제. 좀만 더 버티면 돼. 그래도 여전히 잘 잡아요. 한번 발사할 때마다 한 5마리 정도? 3마리에서 한 5 죽습니다. 좋아, 야, 3마리만 더 있으면 돼. 내가 볼 때 이 발키리 테크가 최고 같은데요. 이거 아머 255짜리 나오잖아. 아마 여기서 많이 뒤질 거야. 자, 한 마리만 더. 오케이. 자, 하나 더 뽑고. 아, 저 발키리 2마리 게이드. 여기 공원만 주겠습니다. 공원만. 이거 피가 안 달지. 저는 녹습니다 이제. 졸라 세갖고. 1등 차지할 것 같은데요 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나만 더. 1업 더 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데미지 350. 1등 바로 올라갔고요. 이제 발키리 2마리 딱 나오니까 바로 1등 뺏어버리네. 발키리 데미지가 스플래시 치고서는 존나 센 거예요. 얘도 스카웃 존나 많네. 근데 커세어가 이제 도움이 별로 안 돼. 나중에 후반 가면은 커세어가 이제 피가 1밖에 안 달아요. 나중에는. 아머들이 다 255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저 보라색깔 뭐길래 이렇게 잘 잡죠? 스카웃 잘 잡네 나름. 현재 50마리 이상. 자, 여기서 이제 거의 다 뒤지겠죠?
업그레이드 완료.
아까 제가 29단계에서 다 죽었으니까 막 이것도 안 통하면은 답이 없는데? 잘 잡어. 팍팍 터지네. 역시 발키리 1등. 18업 데미지가 390. barrack이 존나 안 터지네 이거. 근데 터지긴 터진다. 한 번 때릴 때마다 피가 한 두 칸 정도 까이는 것 같아요. 한 칸? 한 칸, 두 칸? 근데 안 터져 지금. 아까 여기서 죽었어요. 29단계. 한 방에 팍 올라갔어. 그때 19원 있어야 되고. 잡아줘. barrack 다 터트려라 빨리. 별로 안 남았어. 두 칸밖에 안 남았어. 와, 터진다 터진다 이제. 자, 여기서 이제 거의 다 죽을 겁니다. 끊긴다. 너무 많아서. 지금 발키리 테크로 가갖고 저랑 아래쪽은 킬을 아예 못하고 있어요. 저만 잡고 있습니다. 저만. 야, 이런데도 안 터진다.
어휴, 이 삐꾸 같은 새끼.
야, 이것도 안 되네요. 자, 이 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뭘 해도 못 깨네요. 아마 제 생각에는 스페셜 도박 해갖고 막 존나 운이 좋아서 배틀이 존나 빨리 나오던가 막 그래야 깰 것 같아요. 발키리가 안 되는 거 보니까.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GG.